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이 천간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한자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하늘천에 천간간에 합할합. 네, 뭐 뜻은 쉽습니다. 천간의 합이란 뜻이죠. 예, 뜻은 간단한데 사주에서 이 합이라는 글자가 의미하는 바는 꽤 중요합니다. 네, 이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합이 이루어지려면 어떤 글자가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천간에서 갑과 기가 만나면 합을 합니다. 을과 경이 만나면 합을 합니다. 병과 신이 만나면 합을 합니다. 정과 임이 만나면 합을 하고요. 무와 계가 만나면 합을 합니다. 합은 이 두 글자가 붙어 있어야 성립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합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이 이 합거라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네, 저는 이 천간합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 남녀 사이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남자와 여자가 너무 좋아서 둘이 붙어 있는 상태를 천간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네, 일을 안 합니다. 예, 사주에서 특히 연월에 이 천간합이 있으면 그 사주 8글자 중에서 이 두 글자가 일을 안 하게 됩니다. 예, 만약에 이 두 글자 중 하나라도 사주 구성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글자라면 좀 치명적이겠죠? 네, 그만큼 발전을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두 글자 중 하나가 일간에게 좋지 않은 글자인데 합을 해서 일을 못한다면 매우 좋겠죠? 그만큼 피해를 보지 않아 일간이 무사하게 됩니다. 그만큼 다른 글자를 통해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천간합은 원국에서는 이 연과 월의 합이 매우 중요하고요. 일간은 합이 되려면은 좀 매우 까다로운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 합화격이 성립이 돼야 되는데요. 이거는 되는 사람도 거의 없고 내용이 어려워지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일간에 대비 월이나 시에 일간과 합이 되는 글자가 있으면은 일간이 그 글자에 집착해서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합하는 글자가 재성이면 남자의 경우 여성에게 집착을 좀 하고 남녀 공이 노력 없이 결과를 얻고자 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합하는 글자가 관성이면 직위나 명예, 여성의 경우에는 남자에게 집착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합은 이 운에서 들어오는 글자와도 성립을 하는데요. 세운의 경우 일간과 합을 하는 글자가 들어오면 일간이 무언가를 얻게 되므로 보통은 나쁘지 않습니다. 세운과 다른 글자가 합을 하게 되면 원국과 운의 글자가 모두 묶이게 됩니다. 묶이는 글자가 일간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중요한 글자가 묶이면 안 좋을 거고요. 안 좋은 글자가 묶이면 좋은 한 해가 되겠죠. 그리고 대운의 천간과 일간이 합을 하는 경우 일간은 10년간의 환경이 대운의 천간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대운의 천간과 다른 글자가 합을 하게 되면 10년 동안 두 천간이 묶이게 되겠죠?
다만 그 세운에서 글자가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합을 하고 있는 글자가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쟁합이라 그래서 합이 풀리게 됩니다. 합을 하기 위한 경쟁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원국에 원래 있던 합도 세운이나 대운에서 같은 글자가 들어오면 그 운에서는 합이 풀리게 됩니다. 그 천간합의 경우 양간은 재성과 합을 하고 음간은 관성과 합을 하죠. 만약에 이 병화 남자가 신금과 합을 하고 있는데 세운에서 병화나 신금이 들어오면 삼각관계가 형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기토 여자가 갑목과 합을 하고 있는데 세운에서 갑목이나 기토가 들어오면 삼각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재성이나 관성이 꼭 이성 쪽으로 튀진 않아요. 재성이니까 돈이나 결과, 뭐 관성이니까 뭐 직업이나 명예 이런 쪽으로 튈 수도 있겠죠. 그래도 가능성이 있으니 그 부분은 꼭 체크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합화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일간을 제외하고 다른 천간이 원국에서 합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운에서 들어오는 글자와 합을 하게 될 때 그 월지가 합화하는 오행이거나 월지를 포함해서 삼합을 이루게 되는데 그 삼합의 오행이 합화하는 오행이거나 또는 월지를 포함해서 반합으로 국을 이루고 있는데 그 합화하는 오행을 극하는 글자가 없으면 합화가 이루어집니다. 아, 좀 복잡하죠? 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 6월에 태어난 갑목일간인데 연월에 을과 경이 있다고 합시다. 을경합은 월지의 도움을 받아서 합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6월이 아니더라도 뭐 4월이나 축월인데 사유축 금국을 이루면은 이제 합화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리고 뭐 월지를 포함해서 뭐 사유합이나 뭐 유축합을 이루게 되는데 사주의 다른 글자가 이 금을 극하는, 여기서는 이제 을경합 금이니까 금을 극하는 뭐 화오행이 없다. 그러면은 을경이 이제 합화가 이루어집니다. 예. 합화가 이루어지면은 이 을목이 신금으로 바뀝니다. 경금은 원래 금이니까 그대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사주를 다시 읽어줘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갑목은 원래 을목이 경금을 합하는 상황이라 경금을 을목한테 빼앗긴 상황이었는데요. 갑자기 을목이 신금으로 변하면서 관살혼잡 상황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을목은 원래 겁재였죠. 겁재가 정관으로 변하는 상황도 같이 읽어줘야 합니다. 특히 이 근묘화실상 15세에서 30세, 네, 15세에서 30세까지 겁재가 정관으로 변하면서 사주 구성이 달라지는 상황을 읽어줘야 됩니다. 복잡하죠? 네. 이 오늘 강의는 사주 중급에 해당하는 강의고요. 나중에 이 강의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은 조금씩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합화는 월지뿐만 아니고 대운의 지지, 대운 지지, 예, 대운의 지지에서 도움을 받으면 10년간 합화가 이루어집니다. 네, 아까 상황에서 뭐 월지가 금이 아닌데 대운의 지지에서 금이면 합화가 이루어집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천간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좀 어려웠죠? 그래도 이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께는 도움이 되는 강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좀 사주의 중급에 해당하는 내용을 좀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